경기도한의사회 창립 팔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한의학은 예로부터 우리나라에서 발달한 유구한 역사를 지닌 치료법입니다. 이런 전통을 바탕으로 경기도 한의사회는 경기도와 함께 난임부부 한의학 지원 사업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출생 문제 극복과 국민 건강 증진을 위해 힘써주시는 경기도한의사회 윤성찬 회장님과 모든 한의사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어 깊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경기도는 우리 한의사회와 함께 우리 도민들의 건강과 또 많은 분들의 행복을 위해서 함께 노력하고 할 수 있는 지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경기도는 우리 경기도한의사회와 함께 우리 도민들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경기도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최선을 다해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경기도한의사회 창립 팔십 주년을 축하드리며 우리 한의사회 회원 여러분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